지상으로 나온 거야?
슬론이 대피 명령을 내렸어.
알고 있는 거야, 총독은.
뭘 알아? 저기 가디언이다!
안 돼.
어디로 가는 거지?
치프가 저기 타고 있어.
우리도 날아가야겠.
라스키 함장이 말했던 다른 이주지들과 똑같은 일이 일어나는 거야. 이 이주지는 이제 완전히 파괴될 거야, 루크.
지금 이 사람들 항공기를 쓸 수는 없어.
우리 펠리칸이 우주 엘리베이터에 있잖아. 그걸 써야지.
다른 이주지도 가디언이 대체 얼마나...
우리 눈앞에 보이는 놈만 신경 쓰는 게 어때, 레일?
하지만 왜 여기지? 왜 치프가 저 가디언에 있는 거야? 코타나가 깨운 건 저게 처음일 텐데.
수평 유지.
슬론 총독이 모든 주파수로 알린다. 아직도 행성에 남아있는 사람이 있다면 지금 당장 우주 엘리베이터로 가도록. 마지막 셔틀은 예정대로 곧 출발한다. 낙오자는 버리고 간다.
셔틀 브라보 삼 호 이륙 준비 완료했습니다, 총독님. 조심해, 뒤에 한 놈이 있다.
운전 감각이 좋.
가디언 저거 소리가 장난이 아닌데?
자동 조종 기능은 펠리컨을 이쪽으로 불러오면 되잖아.
메이데이, 메이데이! 공격받고 있다! 맞았다!
저 위에서 쏴대는 놈들 때문에 무리야, 그건.
아예 여기서 전쟁 접게? 소용도 어디 없어?
슬론 총독, 우주 엘리베이터에 당장 진입하게.
사람들이 죽을 거다.
알겠습니다. 오시리스, 문을 열 수 있게 지역을 확보한다.
놈들이 바리케이드에서 이쪽을 쏜다.
날 공격한다.
적 공격! 발코니 쪽이다!
저 플랫폼에서 적의 공격이다.
방어구 작동 불능.
적을 맞춘 것 같아.
이제 됐어, 록. 내가 일으켜주지. 감사는 있다.
일어났어. 고맙다.
관제실, 이거 우주비행 가능한 거 맞아? 그걸론 무리야. 행성을 탈출하려면 다른 게 필요해.
시스템 정지됐다. 방어구가 말을 안 들어.
얼른 일어나서 싸워야지, 너.
고맙다, 스파르탄.
뭐가 이렇게 오래 걸리나, 스파르탄. 이거 공용담은 죄다 헛소리였나? 놈들 다 처리할 때까지는 문 못 여니까 그리 알아.
좀 있으면 저 녀석한테 예의 차릴 필요 없겠지?
누가 솔저 좀 처리해봐! 저격수 발견!
솔저 사살. 솔저의 공격 중.
이동.
알았다.
저기에 위치 잡아.
알았다.
알겠다.
신호를 기다려.
알았다.
잘 알았다.
올라가.
알겠다.
실행하겠다.
포탑이 이쪽을 노린다.
포탑으로 목표 변경.
알겠음.
알았다, 로크.
엘리베이터가 열렸다.
스파르탄, 근성 있는 건 정말 알아줘야겠군.
코타나가 가디언 얘기를 언제 해준 겁니까?
무슨 눈치도 있군 그래. 그 아가씨가 경고를 해주긴 했지. 그래서 내가 내 사람들 살릴 수 있었고 말이야. 곧 천지가 개벽될 거다. 전부 다 말이지. 인간과 피조물 모두. 그녀가 새 시대를 열 거야. 나도 함께 해야겠지. 이제 얘긴 그만해야겠군. 행운을 비네 모두. 살펴들가.
저놈들을 뚫고 가야겠어.
사격 개시. 타나카, 보안 시스템 해제.
알았어. 총알 날아오면 대신 맞아줄 거지?
자, 작업하게 자리 좀 만들어주자고.
처리 완료. 타나카, 엘리베이터는 어떻게 작동하지?
제어반을 찾아봐.
여기 어디 있을 텐데.
스캔을 돌려봐.
찾았다.
개벽이라고 했지. 코타나는 슬론과 접촉했어. 코타나도 가디언에 있을까?
치프 생각도 그럴 거야.
그럼 그렇다 치고 행선지는 어딘 거야?
펠리칸에 도착하면 알겠지.
마스터 치프가 코타나를 찾으려고 명령을 거역한 건 알겠어. 그런데 나머지 블루팀은 왜 낀 거지?
블루팀은 스파르탄 투 프로그램에서 함께 자랐어. 유엔에스씨 어떤 화력팀보다도 많은 작전에 참가해.
한 가족이네.
그렇지.
프로메시아 접근 중.
이동 훈련이야. 지원받아.
너 못 숨어.
일어나, 스파르탄!
일어났어. 고맙다.
크롤러가 나를 노린다.
뉴 알렉산드리아 때와 똑같아. 여기까지 겨우 와서 죽어라 싸웠는데 이렇게 도망갈 거면 그게 다 무슨 소용인데?
도망가는 게 아니야. 뒷날을 기약하는 거지.
맞아. 인간은 무에서 유를 창조할 때 진짜 실력을 발휘하지. 인류의 생명력은 강해 몇 번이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게 인간이다.
프로미시안이다!
목표물 변경.
빠르게 이동한다.
당장 실시하겠다.
알았다. 위로 간다.
저기요. 이거 들려요? 여기 메리디안 기지인데요. 나 빼고 다 죽었어요. 슬론 총독님은 사라졌고. 누가 대답 좀 해봐요. 정말 나밖에 없는 거야?
슬론이 혼자 내뺀 것 같은데.
가디언이 움직이는 게 코타나 짓이라면 진짜 원흉은 슬론이 아니야.
이번 일의 진상을 반드시 알아내겠어. 이 일을 이렇게 만든 놈을 찾아내서 책임을 지게 해야지.
조심해. 프로미션이다.
저 나이트 제거도.
완료될 거라 다름없다.
가디언 신호음이야.
무슨 소리지?
일종의 신호야. 뭔가를 준비하는 건가?
사모기가 전체에 알린다. 주의요만 적이 움직인다. 도대체 뭐가 어떻게... 잠깐! 적이 멈췄어. 이런 책임자 당장 피해!
피해!
다들 괜찮나?
뭐였어?
비상제동장치 덕분에 추락은 면했어. 하지만 오래는 못 버텨.
에, 우리가 기어 올라가도 괜찮을까?
무너진다고 해도 우리 무게 때문에 무너지는 건 아닐걸. 펠리칸은 저 위에 대형 선착장에 있어.
거리가 얼마나 돼?
가깝지는 않지만 못 갈 정도는 아니야.
파이톤이 이쪽을 포착했다. 계속 움직여.
교전 개시. 자본 나간다.
솔저의 코어가 뒤에 생겼다.
적 파이터 발견.
발판이 다음 충격파도 버틸 수 있을까?
펠리칸은 아직 위에 있어. 계속 올라가.
한번 떨어졌다.
시스템이 다운됐다.
쏴! 수류탄 날아온다! 얼른 일어나서 싸워야지, 로.
고맙다, 스파르탄.
이거 발밑이 불안한데?
위험해도 자동 조종으로 가야겠어. 펠리칸을 호출한다. 펠리칸이 바로 바깥에 있어. 다들 어서 가!
충격파 간격이 짧아지고 있어.
카운트다운 같은데?
제로까지 세면 어떻게 되는 건데?
에이!
하고 있어.
메리디언과 같은 현상이 다섯 번 더 있었다. 총 열한 개의 이주지가 당했어. 당장 막아야 돼.
워든이 헬시 박사의 가설을 입증했습니다. 코타나가 가디언을 깨우고 있습니다.
이건 아직 못 깨웠어. 수나이온, 상헬리오스에 있는 커버넌트 이전 시대 종교 유적이야.
가디언이 엘리트의 모행성이?
지상팀을 보내면 가디언을 선점할 수 있어요.
상헬리오스는 영역 밖이야. 위에서는 아비터의 전쟁이 끼어드는 걸 원치 않아.
제 천재적인 계획을 들으면 생각이 바뀔걸요? 이 음영은 암호화된 숫자 패턴입니다. 이중양자 위상이라고 하는데 선조들의 지도에 쓰는 slipspace 좌표죠.
메리디안에서 기록된 좌표를 가디언에 입력할 수 있다면 그걸 타고 마스터 치프를 쫓아갈 수 있죠. 톰, 충분히 가능해요.
그럼 상헬리오스에 가야 하는데.
내가 손을 써보지.